안녕하십니까? 랜드카TV입니다. 이번 주 로또 1040회차에 제가 꿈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꾸고 있습니다. 짧은 단몽들로 이루어진 꿈을 하루에 한 개씩 꾸어서 일요일과 월요일과 화요일 이렇게 세 번 걸쳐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의 그 세 가지 꿈 내용들과 그리고 그 꿈들을 공부를 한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꿈 내용입니다. 저울 무게를 잰 줄 알았더니 둘 사이의 무게값은 그램이 아니라 1cm 차이라고 해서 황당해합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은 이렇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물건 두 개가 이렇게 양쪽에 있고 그 사이의 공간만이 보입니다. 물체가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고 그저 무엇인가 똑같은 물건 두 가지가 있고 그 사이의 공간 이렇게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꿈 내용을 숫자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1040회차의 첫 번째 꾼 꿈이고요. 2022년도 10월 30일 일요일 아침에 꾼 꿈입니다. 저울 무게로 잰 줄 알았더니 저울은 17번입니다. 둘 사이의 무게값이라고 하죠. 둘 그대로 2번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 사이는 발음 나는 대로 42번으로 보겠습니다. 무게값이라고 했죠. 그래서 값은 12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2번. 그리고 그램 수로 무게를 잰 것이 아니라 1cm 차이라고 합니다. 1cm 차이. 1cm, 1번일 수도 있겠지요. 예, 1cm. 근데 너무 이렇게 대놓고 숫자가 나오면은 제 꿈에서는 조금 너무 대놓고 강하게 숫자가 나오다 보니까 의심이 됩니다. 그리고 차이라고 하죠. 차이. 발음상 이 끝 같습니다. 이 끝, 이 끝수, 2로 끝나는 숫자들. 그리고 차이, 차이의 뜻을 생각을 해보면 무엇과 무엇의 차를 구한다라는 것은 빼기를 의미를 하지요. 그러면 빼기 숫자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빼기는 33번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말하다 3번, 31번, 33번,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소리가 들렸을 때는 18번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무게를 재려면 무게의 단위인 그람수로 재야 되는데 길이의 단위인 센티미터로 1cm 차이 이렇게 재었기 때문에 황당하죠. 그래서 꿈속에서도 굉장히 제가 황당한 감정을 느낍니다. 황당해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 황당해 하면 돈끝수가 3개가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고 새하얀 책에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두 개의 물체 사이를 자로 재는 것 같았습니다. 자로 재다 7번입니다. 백학수로. 새하얀 수로는 측량하다라는 숫자가 있는데요. 이 숫자는 24번이고요. 빼기라고 생각하면은 수학도 해당이 되지 않을까 해서 요것은 조금 오버한 것 같기는 한데 수학이라고 또 보게 되면 35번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은 제가 너무 많이 간 것 같아서 그냥 참고 자료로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물음표를 살짝 붙였습니다. 좀 더 많은 숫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지 간에 무게를 재야 되는데 그람수의 단위가 아닌 길이 단위인 센티미터를 썼기 때문에 이거는 현실에서 만약에 이렇게 했다 하면은 거짓말이고 장난질 치는 거가 되겠죠. 거짓말 22번, 28번입니다. 장난치는 것은 백학수로 25번. 그리고 네이버 백학카페의 빠삐용님께서 예전에 장난치다라는 단어를 해석을 해주실 때 사용했던 번호가 있어서 추가로 첨가를 했습니다. 34번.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이 또 중요하지요. 그래서 어떤 장면이냐 하면은 어떤 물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물건 두 개의 사이에 있는 공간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사이가 또 거꾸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4번, 42번, 42번 거꾸로 뒤집힌 숫자 24번, 그리고 사이 발음 나는 대로 42번, 그리고 보다, 보인다, 이런 경우에 쓰이는 보다라는 단어의 숫자 11번과 18번.
그리고 처음에 뭐라고 했죠? 지금 이 상황이 무게를 재는 건 줄 알았더니 라고 하죠. 그래서 무게를 처음에 재려고 한 건데 무게라는 것이 무거움을 재는 거죠. 그래서 무거움이라는 단어도 생각이 나서 나중에 아래쪽에 적어 보았습니다. 무거움은 백학어플로 검색해 보았더니 9번과 30번이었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인 2022년도 10월 31일 월요일에 두 번째 꿈을 꾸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운전 중에 갑자기 제 앞에 어떤 차량 하나가 끼어듭니다. 자동차 하나가. 그런데 끼어들자마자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그래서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 부딪히려고 저도 브레이크를 잡아요. 똑같이. 그래서 다행히 부딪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브레이크를 잡았으니까 제 차량은 멈췄습니다. 그리고 앞에 차량이 어떻게 됐나 하고 보니까 앞 차량은 전방에 어떤 흰색의 담벼락 벽에 충돌을 해가지고는 본넷이 파손이 돼가지고 막 앞쪽이 구겨졌어요. 차량 앞쪽이 구겨졌고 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보고 119 신고를 하려고 핸드폰을 손에 잡고 오른쪽 귀에다가 갖다 대면서 제 차량 안에 있는 운전석에 앉아가지고는 운전석에 앉아서 앞유리 창밖을 내다보면서 앞에 차량이 사고가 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고 현장을 다시 쳐다보면서 이제 신고를 하려고 119 신고를 하려고 그런 거죠. 불이 나니까. 그래서 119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119에다가 전화를 걸으려고 하면서 아직 걸지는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그 사고 현장을 또 쳐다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게 되었더니 사고가 나서 불이 난 그 차량, 앞에 있던 차량이 자세히 보니까 그 차가 바로 119 소방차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소방차에 불이 난 거예요. 제가 연락해서 119 신고를 하려고 했던 119 차가 바로 그 차인데 불이 나서 그 사고 나서 담벼락에 쳐박고서는 불 나고 있는 거죠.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꿈속에서도 아 뭐야 119 부를 필요가 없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단 이 내용을 제가 전부 다 그림으로는 못 그렸어요. 너무 복잡하고 그릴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또 자동차를 일일이 세부적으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제가 마지막에 보았던 장면인 119 소방차가 담벼락에 쳐박고서는 불이 나는 장면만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그럼 다시 숫자로 바꿔보겠습니다. 2022년도 10월 31일 월요일 아침에 꾼 이번 주 두 번째 꿈이고요. 제가 운전을 하고 있어요. 꿈에서. 제 숫자, 랜드카 숫자 2번, 28번, 43번입니다. 운전을 하고 있었죠. 운전은 8번과 17번인데요. 문제는 운전을 하다가 도중에 운전을 멈추었기 때문에 이것이 안 나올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따져보면은 운전을 잘해서 브레이크를 잘 잡아서 사고를 모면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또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운전 숫자가 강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 색상을 밑에 제가 깔고 그 위에다가 검정색으로 보류하는 숫자라는 표시로 검정색으로 칠해놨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자동차 하나가 제 앞에 끼어들었죠. 차량, 자동차 숫자는 14번과 20번입니다. 그런데 또 요것도 애매한 것이 제 앞에 끼어들었다고 해서 이 숫자가 꼭 나오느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가 부서졌잖아요. 사고가 나서 부서지고 그랬기 때문에 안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나올 만한 확률이 있는 숫자들은 전부 다 제가 조금이라도 그럴 기미가 보이면 이제 검정색으로 칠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앞에 끼어들면서 브레이크를 잡은 거예요. 예, 사고 나라고 브레이크를 잡은 겁니다. 앞 차량이. 브레이크는 백학수로 21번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고 안 내려고, 안 부딪히려고 똑같이 브레이크를 잡죠. 예, 똑같은 행동이 나왔습니다. 나도라고 제가 써놓고 옆에 돈끝수 써놨죠. 예, 같은 행동 반복하는 것, 따라하는 것, 이런 게 돈끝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똑같이 브레이크를 저도 잡아요. 브레이크 21번. 그래서 부딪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브레이크 잡았으니까 당연히 차량은 멈췄죠. 그리고 앞 차량은 전방에 흰색 담벼락 벽에 충돌을 했어요. 흰 색깔, 하얀 색깔은 2번, 7번, 38번, 담벼락은 10번과 24번인데요. 제가 10번에 또 까만 색칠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벽에 충돌해서 차량 앞쪽에 있는 본넷이 파손이 돼서 막 구겨졌어요. 그래서 본넷 숫자가 10번이기 때문에 담벼락 숫자 중에 있는 10번과 중복이 되죠. 그래서 네, 이거는 좀 애매하다 해서 제외수가 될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럼 남은 건 24번이겠죠. 담벼락 숫자 중에서는. 그리고 어쨌든 그런 담벼락의 벽에 충돌을 했습니다. 벽은 1번과 4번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본넷이 파손이 됐어요. 본넷은 10번인데 파손돼서 약세일 것 같아요. 차량 앞쪽이 구겨졌습니다. 본넷이 막 구겨졌어요. 그리고 불이 납니다. 불은 전체적으로 차량 전체에 다 붙었고요. 불 숫자는 백학수로 2번, 4번, 19번, 33번입니다. 그래서 불이 난 것을 보고 일단 보다라는 숫자 11번, 18번 제가 신고를 하려고 하죠. 제 숫자, 랜드카 숫자 2번, 28번, 43번이고요. 제 프로필이 강세인지 약세인지 이것은 제가 확실하게 아직 좀 더 있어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보류라고 생각하고 검은색으로 칠해놨습니다. 어쨌든 제가 119 신고를 하려고 하는 거죠. 119 신고라는 이 단어 자체가 백학어플에 있더라고요. 119 신고는 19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백학카페에 빠삐용님께서 알려주신 119 신고 숫자 1번, 9번, 11번, 19번입니다. 예, 그래서 119 신고를 하려고 전화통화를 하려고 했는데 전화통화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꿈에서. 핸드폰을 잡았죠. 손에다가 오른쪽 손으로 잡았습니다. 핸드폰은 42번. 그리고 오른쪽 귀에다가 갖다 댔습니다. 오른쪽 귀, 오른쪽 22번, 귀는 3번, 8번, 20번입니다. 그리고 제 차량의 운전석에 앉아 있었어요. 제가 앞유리의 창밖으로 통해서 앞 차량의 사고 난 현장을 보죠. 앞유리, 유리 숫자를 찾아보면은 새하얀 책에는 유리 숫자가 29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백학 어플에는 창문 숫자가 27번, 유리창 숫자가 30번, 유리창 안쪽에 있는 숫자가 31번, 이렇게 해서 숫자가 29번, 27번, 30번, 31번으로 앞유리 숫자를 제가 여기다 써봤고요. 그리고 창 밖을 바라본 거죠. 창 밖은 18번. 앞 차량의 사고 난 현장이죠. 제가 사고 난 게 아니에요. 앞차가 사고 난 거예요. 사고 난 숫자 4번, 22번, 44번. 제가 사고가 난 게 아니라서 이 숫자 나올지는 장담을 못 해드려요. 예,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꿈에서는 주인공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꿈을 꾸는 주인공, 본인이 중요한 겁니다. 모든 것은 꿈꾸는 사람 기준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럼 어쨌든 또 이것이 또 깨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 숫자가 만약에 제외수다 그러면은 오히려 당번에 관련된 숫자가 저한테서 멀어지겠죠. 저한테서 일어나지 않고 남한테서 일어나는 것을 본다든가 이렇게 되겠죠. 꿈속에서도. 예, 그래서 일단은 사고 난 현장을 보긴 봤으니까 나에게 일어난 사고는 아닐지라도 제가 바라본 것이기 때문에 사고 난 숫자를 써놓았고요. 그리고 한 번 보고 두 번째 또 본 거죠. 다시 본 거예요. 다시 본다. 이러면 다시 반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 회차, 39회차에 있었던 그 숫자들 중에서 이월수가 있을 수 있고 혹은 돈끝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바라본 거죠. 보다 11번, 18번. 한 번 보고 두 번 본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을 본 겁니다. 여기에 적지는 않았지만 만약에 이 보다라는 숫자도 복수 계산이 적용이 된다면 이복수하면 12번과 19번이 되겠죠. 그래서 사고 나서 불난 그 앞 차량을 다시 봤더니 그 차가 119 소방차인 거예요. 119 소방차. 소방차는 19번인 줄 알았더니만 그게 아니고 18번이더라고요. 소방차 자체는. 소방차 18번. 예, 그리고 이 소방차에 불난 것이 너무 황당한 거예요. 아니 뭐 이게 뭐야 뭐 이런 느낌인 거죠. 너무 황당해서 이 황당한 감정을 느끼면 돈끝수가 같은 것이 3개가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예, 이 내용은 새하얀 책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은 2022년도 11월 1일 화요일 이번 주 세 번째 꾼 꿈 내용입니다. 굉장히 짧은 단몽이었고요. 보라색 전기를 띤 번개가 눈앞에 보입니다. 원래 꿈 내용이 뭔가 더 있었습니다. 앞쪽에 뭔가 더 내용이 길었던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날 때에 좀 자연스럽지 못하게 부자연스럽게 깨어나면은 꿈이 좀 삭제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다른 분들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가족들이 와가지고 저를 흔들어서 깨운다거나 불러서 깨우거나 이렇게 하면 스스로 일어나지 않고 그럴 경우에 갑자기 꿈이 삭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좀 내용이 좀 있었던 꿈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기억나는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세 번째 꿈에서는. 그래서 보라색 전기성을 띤 번개가 눈앞에 보이고 그게 다예요. 기억이 안 나요. 나머지는.
마법사 캐릭터가 저한테 이렇게 마법으로 이 번개를 날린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정확하지가 않아요. 막 희미하기 때문에 긴가민가해서 이 내용을 제가 대놓고 여기다가 쓸 수가 없어요. 너무 희미해가지고. 희미하게 이제 기억이 날듯 말듯한데 마법사 캐릭터 같기도 하고 마법사 모자 썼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제일 확실하게 기억에 남는 것만 일단 숫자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은 7끝수로 백학어플에 나와 있습니다. 새하얀 책에서는 7번과 24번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전기라고 제가 인식을 했고요. 전기성을 띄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기는 백학어플로 6번, 9번, 11번이고 새하얀 책에서는 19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번개는 백학어플로 1번, 5번, 6번, 11번입니다. 이 천둥 번개라는 숫자가 또 따로 있습니다. 천둥 번개 숫자는 24번인데요. 제가 적지 않은 이유는 천둥 소리는 못 들었기 때문입니다. 천둥 번개라고 했을 때 천둥과 함께 번개가 쳐야 24번인데 그렇지는 않고 그냥 번개만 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 눈앞에 보이죠? 보인다라는 숫자 11번과 18번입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주초에 있었던 저의 세 가지의 꿈을 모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꿈들이 거의 대부분 길지가 않고 짧았기 때문에 짧은 내용의 단몽들에서는 그렇게 많은 숫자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숫자들을 보시고 세 가지 꿈을 비교를 해 보신 다음에 어떤 숫자로 정할지 결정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랜드캇 TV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